길고 긴 작업 잘 끝났습니다. 일단은 보내주신 릴 중에서 가장 해수 피해가 많았습니다. 어, 기어 쪽에도 해수가 많이 들어가 있었고요. 어, 잘못된 부분도 좀 있었고요. 문제가 제일 많았어요. 그리고 제일 시간이 많이 걸렸고요. 녹도 제일 많이 퍼져 있었어요. 네. 어, 낚시 후 관리가 제일 막 하셨다라고 아니면 너무 신경 안 썼다고 표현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클러치를 누르시고 좌우로 움직였을 때 유격을 잡아주세요. 잡혔죠? 여기서 살짝만 풀어주세요. 움직이죠? 클러치 매우 좋습니다. 노브 기가 막히게 세팅해놨고요. 최대한 녹이 덜 들어가게 최대한 보호 관점에서 세팅을 해놨어요. 릴링감 엄청 살렸습니다. 얘는 한 구십 대 초반? 구십 대 초중반? 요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많이 잘 나왔습니다. 예, 근데 기어 쪽이나 이쪽은 어, 생각보다 부식이 많았어요. 이게 시간이 엄청 걸렸거든요. 그 부분 꼭 인지하시고 낚시 갔다 오신다면 샤워기 세척 좀 하시고, 어, 맡기시는 주기를 조금 줄이시거나 하시는 걸 추천해드려요. 예, 기존에 원래 배스 하실 때 하던 패턴으로 쓰시니까 이게 릴이 감당을 못 하나 봐요. 바닷물 때문에 그렇죠, 사실은. 네, 잘 사용하시고요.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세요. 끝!